제41류 원피, 모피는 제외한다와 가죽. 4101 소, 버팔로를 포함한다와 마속동물의 원피, 생것, 염장한 것, 건조한 것, 석회 처리한 것, 산 처리한 것이나 그 밖의 방법으로 보존 처리한 것으로 한정하고 유연 처리, parchment 가공이나 그 이상의 가공을 한 것은 제외하며 털을 제거한 것인지 또는 split한 것인지에 상관없다. 4102 면양이나 어린 양의 원피, 생것, 염장한 것, 건조한 것, 석회 처리한 것, 산 처리한 것이나 그 밖의 방법으로 보존 처리한 것으로 한정하고 유연 처리, parchment 가공이나 그 이상의 가공을 한 것은 제외하며 털을 제거한 것인지 또는 split한 것인지에 상관없다. 다만 이류의 주 제1호 다목에 따라 제외되는 것을 포함하지 않는다. 4103 그 밖의 원피, 생것, 염장한 것, 건조한 것, 석회 처리한 것, 산 처리한 것이나 그 밖의 방법으로 보존 처리한 것으로 한정하고 유연 처리, parchment 가공이나 그 이상의 가공을 한 것은 제외하며 털을 제거한 것인지 또는 split한 것인지에 상관없다. 다만 이류의 주 제1호 나목이나 다목에 따라 제외되는 것을 포함하지 않는다. 4104 소, 버팔로를 포함한다. 나 마속동물의 유연 처리나 crust 처리한 원피, 털을 제거한 것으로 한정하고 split한 것인지에 상관없으며 그 이상 가공한 것은 제외한다. 4105 면양이나 어린 양의 유연 처리, crust 처리한 원피, 털을 제거한 것으로 한정하고 split한 것인지에 상관없으며 그 이상 가공한 것은 제외한다. 4106 그 밖의 동물의 유연 처리, crust 처리한 원피, 털을 제거한 것으로 한정하고 split한 것인지에 상관없으며 그 이상 가공한 것은 제외한다. 4107 유연 처리, crust 처리한 후 그 이상의 가공을 한 소, 버팔로를 포함한다. 나 마속동물의 가죽, parchment 가공 가죽을 포함한다. 털을 제거한 것으로 한정하고 split한 것인지에 상관없으며 제41145의 가죽은 제외한다. 4108부터 4111 삭제. 4112 유연 처리, crust 처리한 후 그 이상의 가공을 한 면양이나 어린 양의 가죽, parchment 가공 가죽을 포함한다. 털을 제거한 것으로 한정하고 split한 것인지에 상관없으며 제41145의 가죽은 제외한다. 4113 유연 처리, crust 처리한 후 그 이상의 가공을 한 그 밖의 동물의 가죽, parchment 가공 가죽을 포함한다. 털을 제거한 것으로 한정하고 split한 것인지에 상관없으며 제41145의 가죽은 제외한다. 4114 chamois 가죽, combination chamois 가죽을 포함한다. Patent leather와 적층한 patent leather, metallized leather. 4115 composition leather, 가죽이나 가죽 섬유를 기본 재료로 하여 제조한 것으로서 롤 모양인지에 상관없으며 slab 모양, 시트 모양, strip 모양으로 한정한다. 가죽이나 composition leather의 fairing과 그 밖의 waste, 가죽 제품의 제조에 적합하지 않은 것으로 한정한다. 가죽의 dust와 가루.
주1. 2류에서 다음 각 목의 것은 제외한다. 가. 생원피의 paring이나 이와 유사한 waste 제05115. 나. 제0505호나 제67015의 새의 깃털이나 솜털이 붙은 가죽과 그 부분. 다. 털을 제거하지 않은 원피로서 생것, 유연처리나 드레스 가공한 것 제43류. 다만 소, 물소를 포함한다. 마속동물, 면양이나 어린 양, 아스트라칸, 브로드테일, 카라쿨, 페르시아 어린 양과 이와 유사한 어린 양, 인도, 중국, 몽고, 티베트 어린 양은 제외한다. 산양, 예멘, 몽고, 티베트 산양은 제외한다. 돼지, 페카리를 포함한다. 샤모아, 가젤, 낙타, 단복낙타를 포함한다. 순록, 엘크, 사슴, 로버, 개의 털을 제거하지 않은 원피는 제41류로 분류한다. 주의! 가. 제41045부터 제4106호까지는 원상태로 복귀될 수 있도록 유연 처리된 유연전 처리를 포함한다. 원피는 제외한다. 경우에 따라서는 제4101호부터 제4103호까지로 분류될 수 있다. 나. 제4104호부터 제4106호까지에서 크러스트는 재유연 처리된 원피와 건조하기 전에 색을 입히거나 기름을 바른 원피를 포함한다. 주3. 이 표에서 composition leather란 제4115호의 물품만을 말한다.